아, 옷 색깔이 왜 저래? 아, 이건 좀 호! 아, 또 라이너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마블은 미래가 어떻게 왜 이런 돈이 이만큼 필요합니다. 제 채널이 없어지게 된다면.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자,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에서 궁금해하셨던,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셨던 것들 중에서 이런 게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저도 이 정리된 걸 보면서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내용인즉슨 이런 겁니다. 도대체 마블이 왜 이러는 걸까요? 아, 그렇죠. 이 마블이 왜 이러느냐, 이런 질문이 나올 만도 하고, 이런 의문이 고개를 들 법도 하고, 아, 참 이상하다 하는 생각을 할 법도 하다라는 생각을 전 좀 합니다. 그 전에 일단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엔드게임을 기준으로 마블을 나누잖아요. 조금 더 엄격하게 나누시는 분들은 phase 3까지 이렇게 딱 나누는 분들이 있고, 우리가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까지를 보통 phase 3라고 하니까 이렇게 나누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튼 뭐 중요한 기점이 되는 건 어벤져스 엔드게임이죠. 엔드게임까지는 좋았다. 근데 지금 왜 이러냐? 결국 이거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라는 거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시작되게 된 계기, 아이언맨부터 시작해서 쭉 phase 1이 진행되고 뭐 이렇게 됐었죠. 그럼 phase 3까지의 영화들을 쭉 봤을 때 별로였던 영화가 없었냐 라고 물어보면, 아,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말도 안 되는 작품들이 있었잖아요. 뭐 인크레더블 헐크는 그렇게까지 좋은 작품이라고 보기가 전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도 토르 1은 싫어요. <laughs> 지금 봐도 아, 이건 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후로 워리어스 3를 그런 식으로 없애버릴 줄 몰랐는데 어쨌든 간에 2도 좀 별로였죠. 어쨌든 그런 영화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아이언맨 2는 별로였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고요. 뭐 저는 뭐 그럭저럭 재밌게 봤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저도 동의하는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꼭 좋은 작품들만 있었던 건 아니다. 캡틴 마블도 좋은 평가는 많이 못 받았었던 것 같고, 물론 이제 그 중에서 되게 정말 훌륭하다라는 평가를 받은 작품들도 있었죠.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라든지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이런 작품은 아주 뛰어나죠. 스파이더맨 시리즈는 저는 전반적으로 파프롬 홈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노웨이 홈도 괜찮았지만 홈커밍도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튼 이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들이 다 좋았던 것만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처럼 일관되게 미래가 안 보였던 적은 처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마블 영화에 대해서 이제 마블 팬들도 좀 등을 돌리는 것 같고, 그리고 마블을 보던 마블 민국의 사람들이 예전처럼 마블 영화에 대해서 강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 같다. 아, 물론 노웨이 홈은 제외입니다. 어쨌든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왜 그러는 거냐? 도대체 왜 사람들이 요즘 마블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반감을 갖고 불편함을 갖고 이러는 걸까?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저도 사실 이 주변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결국은 문제의 원인은 한 가지 아닐까요? <laughs> 라는 말을. 이 문제의 원인은 결국은 그것 때문 아닐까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 저는 복합적인 이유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그게 뭐냐? 디즈니 때문이다. 디즈니. 이 모든 것은 디즈니 때문이다. 왜 디즈니 때문이라고 얘기하는지 굉장히 궁금한 얼굴들인데, 그 이유는 간단해요. 원래 마블 스튜디오가 그동안 보여줬던 행보가 있고, 그리고 디즈니를 등에 업으면서 하게 된 행보가 있습니다. 저는 뭐 PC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진 않겠지만 디즈니스러워지고 있죠. 이 마블 스튜디오의 이야기들이 디즈니에 들어가면서 디즈니다워졌어요. 왠지 디즈니 느낌이 풀풀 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디즈니가 이야기를 만드는 능력이 없거나 혹은 뭐 디즈니의 어떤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만큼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도 물론 많이 계시겠죠. 하지만 저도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진지하게 바라보는 사람이기도 해요. 뭐 픽사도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디즈니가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방식이라든지, 디즈니는 아주 오래전부터 여성 서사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죠. 그러니까 여성 단독 주인공을 내세워서 계속해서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만들잖아요. 우리가 뭐 인어공주, 뭐 라이온킹 정도를 제외하면 뭐 뮬란이라든지 포카혼타스라든지 뭐 쭉 여성입니다. 겨울왕국에 이르기까지요. 디즈니 princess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고 princess들은 늘어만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런 디즈니인데, 디즈니는 능력도 있고 그런데 디즈니가 이 마블 스튜디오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서 어쩐지 이 이야기가 디즈니스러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 같은 경우에 슈리를 마치 새로운 디즈니 princess로 생각을 한다면, 그러니까 영화화된 마침 슈리는 공주입니다. 그럼 여기서 뭔가 그렇다면 이것은 그렇다면 이것은 하고 드는 생각들이 있다는 거죠. 이야기의 구조라든지 서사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디즈니의 느낌이 물씬 풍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에 와서 phase 4에 와서 마블 스튜디오가 흔들리게 되는 이유에는 저는 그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디즈니의 영향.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뭐 마블에서 작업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블과 작업한 사람이랑 가까운 것도 아니에요. 제가 아는 거라고는 그냥 마블이 에이지 오브 울트론 때 한국 왔을 때 그때 어떻게 했다, 그 정도만 아는 정도 수준인데, 근데 디즈니의 영향이 좀 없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디즈니에 가고 나서 이야기들이 망가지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글쎄 뭐 헐리우드의 제작 환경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감독의 영화를 만들 때, 우리는 뭐 감독이 영화를 만든다라고 하는데 다 같이 만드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 외부에서의 견제가 들어오느냐? 들어와요.
제가 감독님들이랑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감독님들이 항상 토로하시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투자자가 와서 정말로 촬영하고 있는데 아, 옷 색깔이 왜 저래? 뭐 이런 식으로 시비를 거는 경우가 흔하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생각했을 때 디즈니가 이 제작 환경에 있어서 뭐 시나리오 작업이라든지 뭐 여러 작업들에 있어서 디즈니가 손을 대지 않았다고 상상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해요. 어디까지나 디즈니 산하에 있는 마블 스튜디오가 만든 거니까. 그런 생각이 우선 들고, 그리고 두 번째는 디즈니에 들어가면서 이제 많은 것들이 변화했다고 여기는 게 이번에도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마블 스튜디오가 케빈 파이기라든지 뭐 이런 인물들이 드라마를 만들지 않았다거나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이번에 리리 윌리엄스, 그러니까 와칸다 포에버에 나오는 아이언하트인데요. 리리 윌리엄스가 사용되는 걸 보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디즈니 플러스를 광고하기 위해서 디즈니 플러스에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디즈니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 디즈니 플러스는 사실 넷플릭스라든지 애플 TV 이런 데에 맞서기 위한 디즈니의 가장 중요한 플랫폼 사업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거기서 많은 유저들을 끌어모아야 될 테고요. 사용자들을 계속해서 가입을 시켜야 될 테고, 그리고 구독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계속 여기에 상주하도록 하는 것이 디즈니 플러스 입장에서는 좋기 때문에 드라마를 만들고 오리지널 드라마를 판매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그때 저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아, 얘네들이 자기들의 드라마를 판매하기 위한 수단으로 마블 영화를 이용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걸 보고 아, 또 라이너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이러지 마시고요. 왜 그러냐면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에서 리리 윌리엄스는 나오지 않아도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꼭 리리가 아니어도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꼭 리리가 아니었어도 될 수 있는 역할이었고 중간부터 리리 윌리엄스는 겉돌기 시작했죠. 이걸 통해서 리리 윌리엄스가 어떤 경험을 얻었는지 그리고 어떤 활약을 했는지는 나오지 않아요. 그냥 사이코패스라는 거를 증명했을 뿐이에요. 이게 드라마가 팔릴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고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저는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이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총 같은 거, repulsor gun이라고 하나요? 그런 걸 쏘고 사람들을 죽이는 건데, 살인인데, 살인이라는 게 사람에게 총을 쏘고 한다는 게 이게 이 여린 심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힘든 거잖아요. 노웨이 홈에서도 결국은 피터가 마지막에 살해하려고 했을 때, 죽이려고 작정을 했을 때, 자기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을 죽인, 메이를 죽인 그에게 복수하려고 했을 때 피터가 와서 막잖아요. 그런 것만 봐도 이 살인이라는 게, 히어로에게 살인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이런 걸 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탈로칸이 괴물이 아니거든요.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이런 repulsor gun을 쏜다라는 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걸 사용한다라는 게, 그러면서 호! <laughs> 이런 거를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게 괜찮은 건가? 라는 그런 윤리적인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무리수를 두면서까지 리리를 등장시킨 이유는 저는 디즈니의 판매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대부분이 틀리길 바래요. 제가 하는 표현이 잘못됐고 디즈니는 절대로 마블 스튜디오에게 손을 대지 않는다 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마블 스튜디오에게 독립적인 권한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블 스튜디오가 과연 독립적인 권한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야기를 만들고 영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저는 영화를 잘 만드는 사람들에게 맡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돈을 가진 사람들이 돈으로 그러지 말고 디즈니가 디즈니질을 하지 말고 그냥 맡겨두는 것이 최선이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저는 정확히는 뭐 제작 환경에서 마블 스튜디오에게 모두 맡겨라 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상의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마블 스튜디오가 만드는 이야기 그리고 영화를 바탕으로 판매 전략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즈니가 가지고 있는 판매 전략에 마블의 영화를 끼워 넣지 말라는 거죠. 지금으로서는 그런 의심이 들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블 스튜디오가 디즈니 산하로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은 디즈니의 이런 장기적인 플랜 안에 갇힐 수밖에 없다. 오늘 질문이 뭡니까? 마블이 왜 이렇게 되었나요? <laughs> 마블은 미래가 어떻게, 왜 이런 걸까요? 이런 건데, 제가 뭐 플로에서도 말씀드리고 했던 거지만 미래가 없죠. 디즈니 안에서 저 밝은 미래를 상상한다? 저는 이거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선례가 있거든요. 선례가 뭔지 아십니까? 루카스 필름이요. 루카스 필름이 있잖아요. 라스트 제다이. 다시 얘기해야 됩니까? <laughs> 여러분, 라스트 제다이. 이게 정말 우리가 진짜 이 디즈니가 루카스 필름을 가져오고 조지 루카스를 배제시키고 그리고서 제대로 된 sequel 시리즈를 쭉 만들었을 때 우리가 깨어난 포스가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정말 엄청난 기대를 하고 정말 이것은 클래식의 귀환이다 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라스트 제다이에서 디즈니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디즈니다. <laughs> 디즈니에서 만들면 이렇게 된다. 디즈니가 손을 댄 스타워즈는 이런 것이다 라는 걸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저는 디즈니는 충분히 디즈니스럽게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를 마블 영화에 집어넣다 보니까 이 디즈니스러운 게 안 맞아요. 그냥 안 맞을 수밖에요. 애초에 마블 스튜디오는 디즈니 산하도 아니었고 디즈니랑 어울리지도 않으니까. 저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블 스튜디오가 예전처럼 자유롭게 눈치 보지 않고 영화를 만들 수 있으려면 디즈니로부터 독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재정적 독립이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솔직히 뭐 지금 마블 스튜디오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디즈니로부터 나가는 거는 상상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게 뭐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닐 거고요. 그렇다면은 디즈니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거죠. 그 공룡회사 디즈니를 먹여 살리는 여러 레이블 중에 하나인 마블로 볼 것이냐, 그게 아니라면 뭐 우리가 할 말은 하나뿐이죠. 디즈니는 마블로부터 손을 떼십시오. 그냥 돈만 주십시오.
알아서들 잘 만드는 사람들이니까 돈을 주세요. 돈을 주고 그런 거 시키지 마. 아무것도 시키지 말고 그냥 돈만 주면 어차피 뭐 영화인들, 영화 만드는 사람들 뭐 똑같을 거 아니에요. 이런저런 거 필요하다고 이렇게 돈 받으려고 이렇게 삐질삐질 와서 좀 이렇게 눈치 보면서 돈이 이만큼 필요합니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디즈니가 정말 대기업이고 돈이 많다면 그냥 돈 주고 <laughs> 돈만 주고 그냥 빠졌으면 좋겠다. 그러지 않아서 계속해서 어떤 디즈니다운 어떤 메시지, 시대적인 메시지. 저는 디즈니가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니까요. 전 디즈니가 시대를 앞서간 측면도 좀 있었고 이런 부분에서 건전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애니메이션 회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전 좋다고까지 생각합니다. 정말로요. 뭐 저한테 뭐 PC 옹호하네 이럴 수 있겠는데 좋은 게 있어요. 어떻게 좋은 게 있고 눈에 보이는데 제가 여기서 여론의 눈치를 보고 아 저는 PC 싫어요 <laughs> 이럴 수는 없잖아요. 좋은 건 좋은 거고, 왜냐면 아이들도 많이 보는 이런 애니메이션이니까 그런 데서 디즈니가 읽고 있는, 자기들이 생각하는 시대적으로 이런 시대다라고 생각하는, 그리고 자기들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교육적 메시지를 집어넣는다는 부분에서는 전 정말 좋다고 생각한다니까요. 근데 왜 마블 히어로 영화로 우리를 교육시키려고 하냐 이거지. <laughs> 왜 그 버릇을 못 버리고 도대체 디즈니는 어째서 버릇을 버리지 못하는가? 버리지 못할 버릇이라면 손을 떼십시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많이 질문하시는 마블은 왜 이렇게 요즘 재미가 없을까요? 라는 얘기에 저는 디즈니 때문이다. <laughs> 우리 채널 문 닫는 거 아닌가 몰라. 우리 다 망하는 거 아닌가 몰라요. 여러분 저 진짜 목숨 걸고 얘기합니다. 디즈니 때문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생각이고요. 제 채널이 없어지게 된다면 여러분 게임 채널로 오시고요. <laughs> 아무튼 뭐 제가 뭐 이거 못해도 영화로 뭐 방송도 하고 글도 쓰고 하면서 먹고 살겠죠, 여러분. 네, 어떻게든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다 디즈니 때문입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요거 반응 좋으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댓글로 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방송도 제가 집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스튜디오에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그거 하고 나면은 생방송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